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헌정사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될 수 있는 초유의 사태, 그리고 그 중심에 선 건 바로 이재명 정권의 특검 민중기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여론조사 무상지원, 알선 수재까지 혐의는 산처럼 쌓여 있다는데 정작 국민들은 의아해합니다. 권양숙, 김정숙, 김혜경은 왜 아닌가? 오늘 뉴스데일리베스트에서는 김건희 여사 구속영장 청구의 실체, 이재명 정권과 특검의 정치적 잔혹성, 그리고 전직 영부인들에 대한 형평성 논란까지 낱낱이 짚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대한민국의 정치사의 또 하나의 충격적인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구속영장이 정식으로 청구됐습니다. 민중기 특검팀은 이날 오후 한 시 서울중앙지법에서 자본시장법 위반, 정치자금법 위반, 알선수재 혐의 등을 적용해 구속영장을 접수했습니다. 소환조사 단 하루 만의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전직 영부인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미 구속된 상태에서 그 배우자까지 구속영장이 청구되며 전직 대통령 부부가 동시에 구속될 가능성까지 열리게 된 것입니다. 특검팀이 적용한 혐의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자, 이는 이미 윤 전 대통령 재직 당시부터, 아니, 아니 그 이전부터 꾸준히 문제 삼아온 사안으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를 적용했고요. 둘째는 명태균 씨 관련 혐의로 김건희 여사가 명 씨로부터 여론조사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공천에 개입했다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자, 그리고 셋째는 일명 건진법사로 불리는 어, 전성배 씨의 청탁을 김건희 여사가 알선했다는 알선수재 혐의입니다. 이 중에서 특검팀이 가장 유력한 증거로 제시하고 있는 건 전 씨의 차량이 이천이십이 년 중순 아크로비스타에 출입한 기록과 그리고 통일교 윤 전 세계본부장이 전 씨를 통해 김 여사에게 샤넬백 고급 목걸이 인삼농축액을 전달했다는 진술입니다. 특검팀은 김 여사가 이후 윤 전 본부장에 직접 전화해 인삼가루 먹고 건강이 좋아졌다라고 말했다는 뭐 통화 녹취록까지 확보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특검은 구속영장 청구의 주요 사유로 증거인멸 우려를 들었습니다. 김 여사가 조사에, 조사에서 혐의를 전면 부인했기 때문에 오히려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것입니다. 그러나 자, 일반 국민의 상식에서 볼 때 피의자가 자신의 혐의를 부인한다고 해서 무조건 구속이 정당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식의 논리대로라면 과거 수십 차례나 혐의를 부인하고, 아마 수백 차례가 넘을 거리요. 수백 수십 차례나 혐의를 부인하고 증거 제출을 거부했던 이재명은 벌써 수차례 구속되고도 남았어야 할 일입니다.
백현동, 대장동, 쌍방울 대북송금, 변호사비 대납, 김혜경 법카 유용 등 수많은 의혹 앞에서 이재명은 모른다, 기억이 안 난다는 식의 답변을 반복해왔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재명에게는 증거인멸 우려가 없고 김건희 여사에게만 그것이 구속사유가 되는 것인지 상식적인 국민이라면 누구나 고개를 갸웃하게 되는 대목입니다. 실제로 김 여사는 전날 특검 조사에서 대부분의 혐의에 대해 사실과 다르다, 모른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고, 건진법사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윤 전 대통령 당선 이후에 만난 적이 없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쟤는 법적으로 무죄 추정 원칙을 깔고 볼 때 당연한 피의자의 방어 태도입니다. 저기서 국민들이, 국민들의 의문이 쏟아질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에게는 구속영장이 청구됐는데 정작 수많은 의혹이 제기된 권양숙, 김정숙, 김혜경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관대한가라는 점입니다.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은, 어, 김정숙은 관봉권 옷값 논란, 해외 순방 패션, 외유, 뭐 경호원 수가, 수영 강습, 또한 딸 문다혜와 관련한 사건 등으로 각종 의혹의 중심에 섰습니다. 또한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 여사 역시, 김혜경 역시 법인카드 유용, 배우자 공무원 사적 이용, 경기도청 비서실 사의화 의혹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노무현의 부인 권양숙도 과거 박연차 게이트 당시 수억 원대의 뇌물수수 의혹에 연루됐던 중심인물입니다. 당시 박연차 회장이 권양숙에게 전, 어, 전달한 십만 달러가 문제가 됐지만 해당 사건은 정식 기소 없이 흐지부지 덮었다는 비판을 꾸준히 받아왔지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소환 조사 한 번 없었습니다. 반면 김건희 여사는 소환 단 하루 만에 곧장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과연 이것이, 이것이 형평성에 맞는 수사라고 보시는지요? 이번 특검은 민중기 특별검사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민중기는 여러분들 누구입니까? 문재인 정권 시절 사법농단 수사를 주도했고 정치적으로 편향된 판결을 남긴 인물로 평가받아온 법조인입니다. 이번 특검 역시 이재명이 김건희 여사를 정조준에 밀어붙인, 정조준에 밀어붙인 사건이라는 지적이 거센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된 직후부터 이재명 정권과 좌파 진영은 김 여사에 대한 수사 강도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법조계 일각에서는 김건희 여사를 구속하려는 특검의 결정이 지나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전직 영부인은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가 이뤄지는 것이 관례이며 증거가 불충분하거나 증거인멸에 명백한 정황이 없는 경우 구속은 과잉 수사라는 지적입니다. 더불어 김건희 여사는 특검 조사에 응했고 도조 우려도 없고 도이치모터스 관련 의혹은 십 년 이상 지난 사안입니다. 수사가 지체, 지체된 책임은 수사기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하루 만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사법의 일관성 측면에서도 정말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번 구속영장 청구는 정치적으로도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보수 진영은 김 여사에 대한 구속 시도가 단순한 사법 처리를 넘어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의 정치적 기반, 즉 윤심을 뿌리째 끊어내려는 이재명 정권의 기획된 움직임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김 여사 구속이 실제로 이뤄질 경우에 보수 지지층은 분노하고 중도층들도 과잉 수사에 대한 피로감을 점점 더 느끼게 될 수가 있습니다. 좌파 진영은 물론 뭐 정치적 승리라고 외치겠지만 그 뒤에는 심각한 사법 불신이 자리 잡을 것입니다. 또 보복은 항상 보복을 다시 불러오기 마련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혐의가 중대하다 손 치더라도 그것이 구속수사의 정당성으로 연결되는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법치는 절차를 지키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동시에 법의 잣대는 누구나 공평해야만 합니다. 권양숙, 김정숙, 김혜경에 대해서는 어떤 잣대를 적용했는가? 왜 좌파 진영은 어떤 비리 의혹에도 구속이라는 그런 단어조차 나오질 않는가? 이것이야말로 지금의 대한민국 법치, 법치가 직면한 가장 심각한 불균형입니다. 이재명 정권과 민중기 특검이 김건희 여사 구속영장을 밀어붙인 것은 단순한 수사 절차나 행위가 아닙니다. 쟤는 보수진영 전체를 겨냥한 정치적 선전포고이자 윤석열 전 대통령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려는 의도된 움직임입니다. 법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복수, 특검의 이름으로 벌어지는 잔혹함, 물론 보수파 진영 내부에서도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 불만의 목소리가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만, 그러나 이번 구속영장 청구는 단지 한 사람의 법적 책임을 묻는 차원을 넘어서 보수파 진영 전체에 대한 정치적 타격과 탄압으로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김 여사 개인에 대한 평가와는 별개로 보수파 진영이 이 상황을 어떤 공동의 위기로 인식하고 대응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 명이 무너지면 다음은 누구인지 모릅니다. 이재명 정권의 칼끝은 윤석열에서 김건희를 거쳐 결국 보수파 전체를 겨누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